연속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 확률 밀도 함수니까 요 전체, 요 정의역 전체 부분의 넓이가 얼마야? 1. 그쵸? 그 다음에 1서부터 4까지니까, 자, 1서부터 4까지. 우리는 요 넓이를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넵.
요 확률은 요 넓이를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선은 뭐부터 찾아야 되겠어요? K부터 찾아야겠죠. 자, 이 삼각형 넓이가 1이어야 되는 거니까.
넵.
자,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6.
6. 좋습니다. 높이는 얼마입니까?
K.
K. 좋습니다. 곱하기 2분의 1 한 게 얼마다? 1. 왜 1은 안 해요? 자, K는 얼마?
K는 3분의 1.
3분의 1. 이게 나온다. 자, K는 3분의 1 나왔어요. 요렇게.
넵.
자, 그러면 나는, 요걸 구해야 되는데 한번 구해봅시다. 자, 요 함수 한번, 요 함수 한번, 요 함수, 요 함수, 요 함수 한번 찾아볼까요?
Y는 2분의 K.
자, 얘는요, y는 원점 지나죠, 얘는.
네.
원점 지나고 기울기 봐봐요. X가 2 증가할 때, x의 증가량은 2야.
네. 네.
Y 증가량은 얼마야? 3분의 1.
네.
됐어요?
네.
그럼 얼마야? 6분의 1이네요.
네.
기울기가 6분의 1이야. 그러니까 6분의 1x. 오케이? 원점 지나니까 y절편은 0인 거고. 됐어요? 자, 그러면 얘가 6분의 1x니까 요것도 한번 찾고 갈까요? 얘는 얼마입니까? 얘는 자, 찾아봅시다. 자, 얘는요. 이 직선의 기울기 한번 얘기해볼까요?
마이너스 12분의 1.
자, x가 얼마 증가했어요? 4. X의 증가량은 4. 얼마 감소했어요? 3분의 1 감소했잖아. 3분의 1. 그쵸? 마이너스 3분의 1. 오케이? 자, 기울기는 얼마야? 마이너스 12분의 1. 자, 이 직선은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12분의 1이야. 자, 그러면 y는 마이너스 12분의 1x 플러스 뭐 b라고 놓을게요. 또 이 직선이 어딜 지나? 6,0 지나잖아. 자, 그러면 6,0을 지난다. 여기서 대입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얼마야? 0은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b니까 b가 얼마야? 2분의 1이네. 그쵸? 자, 그래서 나는 찾았습니다. 하얀 거의 식을. 하얀 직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12분의 1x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된 거죠.
자, 다 찾았고요. 이제 넓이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넓이 계산할 건데 선생님은 1에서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 넓이를 뺄 거야. 전체 1에서. 그래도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요 삼각형 넓이. 자, 여기 1번이라고 할게요. 1번. 여기 2번이라고 할게. 자, 1번과 2번의 넓이를 구해봅시다. 1번의 넓이. 자, 1번의 넓이는 자, 삼각형이니까 2분의 1이고요. 밑변의 길이는 얼마야? 1. 곱하기 자, 1일 때 함수값이 얼마일까? 여기다 집어넣어야지. 1 집어넣으면 6분의 1이네. 여기가 6분의 1이에요. 여기가 6분의 1. 그래서 함수를 구한 거였어. 그쵸? 자, 6분의 1. 그럼 얘는 얼마야? 12분의 1. 이렇게 나온 거고요. 1번의 넓이. 자, 2번의 넓이. 2번의 넓이는요, 이 길이, 밑변의 길이 얼마야? 2. 밑변의 길이 2죠?
네.
자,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 2 곱하기 높이는 얼마야? 4일 때 함수값이니까 여기다 4를 집어넣을게요. 4 더하기 2분의 1. 자, 그러면 얼마야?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2분의 1이고요. 마이너스 6분의 2 더하기 6분의 3이니까 얼마야? 6분의 1이네. 그쵸? 뭐가? 4일 때 함수값이. 4일 때 함수값이 얼마라는 거야? 6분의 1이네. 여기랑 같네. 여기랑 같네. 6분의 1. 돼요? 자, 그러니까 자, 6분의 1. 이렇게. 얘는 6분의 1인 거네요. 약분이 얼마. 얘는 12분의 얼마야? 2. 두 개 더해주면 얼마? 12분의 3. 12분의 3은 얼마?
4분의 1.
4분의 1. 아, 1번과 2번의 넓이가 4분의 1이래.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확률은요, 1에서 얼마 뺀 거? 4분의 1 뺀 거. 그럼 얼마야? 4분의 3. 이렇게. 됐어요?
그.